맥킴이랑 최군 오빠가 못났니? 어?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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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와! 아, 은비씨!
아, 아니, 아, 웃겨가지고 질문이 웃겨서.
아, 질문조차.
은비씨! 이건 아니죠!
근데 비제이들이 좀 즉흥적이고 무계획적이고 이런 사람이 많대요.
맥킴이 너 무계획적이야, 계획적이야?
전 완전 무계획이죠.
즉흥, 즉흥. 약간 즉흥.
아니지, 넌 존나 계획적으로 동굴 들어가잖아.
<laughs>
빌드 존나 짠 다음에 생일까지는 뿡 받고.
계획적이었.
어, 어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유, 전혀 무관없는 얘기예요.
그거 계획적인 거였어요?
아, 아 무계획 즉흥.
아니야. 어.
아, 은비는 그럼 뭐하는 남자한테 관심 사기 위해서 하는 행동 어떤 거 있어?
어, 마음에 들면은 빨리빨리 얘기해요. 마음에 든다. 그 시간 질질 끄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지금 이런 말 해도 돼요, 은비씨?
네?
왜 제 카톡 열 시간 동안 안 봤어요? 그래도 답장은 안 하더라도 봐줄 순 있잖아요, 은비씨.
아, 아,
마음에 들면 직진녀, 마음에 안 들면 후진녀.
음. 후진 지대로 하더라고요 그때. 답장 안 하더라도 좀 읽어줘. 들고 있잖아. 여자들은 무조건 들고 있는 다음에 핸드폰.
아, 여러분들 여자들 삼 대 거짓말 중에 하나가 오, 오빠 핸드폰 못 봤어 미안.
맞아, 맞아. 저 구라예요.
아, 구랍니다. 여러분들 여자들은 목욕탕 들어갈 때도 여러분들 어,
맞아, 맞아.
진짜?
어, 구랍니다 무조건.
아. 아우, 잠깐만요. 쳐다보지 말아봐요.
<laughs> 예?
잠깐, 잠깐만.
쳐다보지 마라. 그래서 저는 약간 이 여자가 나한테 관심 있나 확인할 때 딱 그렇게 해요. 카톡을 딱 보내서 답장 오는 게 세 번 이상 한 시간 걸렸다. 그럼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
컷! 바로 컷.
어. 그러면 오빠들은 연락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마음을? 어떻게 해요?
근데 저는 이런 말씀 드려도 꺾이지 않는 마음.
아,
아,
비록 열 시간 안 읽었지만 그게 만약에 아홉 시간으로 준다.
카톡만.
한 시간 줄였다 씨발.
어.
<laughs>
존나 긍정적이네.
근데 전화, 전화를 하.
꺾이지 않는 마음.
혹시 은비야, 맥킴이 카톡 확인할 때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아씨! 아씨!
전화한 적 있어요, 없어요?
아, 아.
전화 이거 보고 아씨 이러고 바로 그냥 넘긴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뭐야, 짜증나게. 근데 저는 잘 받을 수 있는데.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넌 가유한테 딸 것이다. <laughs> 넌 가유한테 딸 것이요. 쫑아리한테 딸 것이다.
아,
어.
근데 맥킴이가 여자한테 카톡 할 줄 모르네.
죄송합니다.
나는 무조건 답장 오게 만든다. 그날 예를 들어 얘가 있었어.
어.
은비야, 너 도희랑 사이 안 좋아? 내가 이렇게 물어본다.
아.
와, 이건 진짜 대답할 수밖에 없다.
그럼 여자는 어 왜? 어 아니 오빠 나 도희랑 왜? 왜? 어, 아니 그냥 술 먹는데 니...
어, 맞.
그러면 이제 이어가는 거야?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던진다.
와, 천재다!
오, 이거 맞다.
어. 여자의 심리를 건들면서 중간에 내 걸 던진다.
와.
그러다 보면 여자는 어느 순간 나랑 대화를 하고 있고, 어느 순간 내가 편안해 있고, 어느 순간 나랑 밤 약속을 잡는다.
어, 이 오빠 이제 맨날 너 최군
한번 메모 좀 할게요. 진짜.
너, 너
오빠랑 사이 안 좋아?
그러면은
<laughs>
재밌어.
이따 두 시간 뒤에 이렇게 보낼게요.
도희랑?
뭐라고?
너 도희랑 손절했어?
아니, 아니, 그런 거 해야 되는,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근데 최군 오빠가 진짜 똑똑하다.
와, 최군 형 지린다.
여자를 잘한다. 이건 진짜 대답할 수밖에.
최군
맥김이는 오늘 도희 처음 봤는데 어때? 첫인상이?
뭔가 말도 잘하고 댄스 좋고 한데 첫 만남이라 아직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사람이랑 합방 처음이라며.
인호님이랑 남수님 그
아,
많이 했네.
순위그룹 거기 다 같이 같이.
남캠 킬러네? <laughs>
맥김이까지 했으면 킬러 맞지?
아, 야.
너도 얼빠네.
아, 인정 좋았다. 어, 어.
얼빠네.
원래 근데 방송하다 보면 누구랑 살짝 엮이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없어?
오, 한 명도 없어요.
아.
아 그래? 오늘 생겼어.
도희킴이야? 도희 좋겠다.
농담.
좋아요, 좋아요.
야, 솔직히 말해도 될까요?
음, 음,
은비님이 더 좋아서.
아! 어, 나한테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야. 아니 솔직한 거야.
그만 폭행해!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어? 뮤지컬 좋아해요?
어, 저 뮤지컬 좋아해요.
은비 씨? 아 나 어떡하지?
이번 연도에만 다섯 번 봤어요.
나도 안 봤는데 이번에 개봉해요. 됐습니다. 어?
앞자리 아니면 안 봐요.
근데 이거 어떡하나? 뮤지컬 대표 형이 나랑 친하네.
아,
아, 진짜로?
구해줄 수가 있네?
아, 진짜요?
앞자리를 와,
킹카마.
잠깐만.
앞자리를
어떤
오빠, 저는 뒷자리도 봐요.
여러분들.
넌 혼자 보세요.
<laughs>
나 은비님이랑
아,
네?
오랜만에 마시니까 너무 좋네요.
근데 반말 좀 하면 안 될까?
그래 은비야.
그래. 아까 은비님 은비님 하니까 불편하다.
아, 어색해.
저도 반말해주세요.
내가 왜?
너 뭔데? <laughs> 너 뭐야?
저 막내, 막내.
넌 보지 마.
어?
언니!
넘보지 마?
아니요.
아! 무슨 의미?
쳐다보지 마!
어우 살짝 두근두근했네.
성격이 약간 외국에서 오래 산 사람처럼 활발하신 것 같아요.
자유로운 영혼이야 맥힘이 형.
어.
좀 통하나요?
네.
어?
야.
그라운드 요동친다.
야!
잠깐만.
아니, 저 그냥 한마디 했을 뿐입니다.
킹카마. 어, 어. 저게 바로 알파멜의 삶이야. 인기 많아 최군 형은.
아니야 없어.
없는 척 하는 거야.
어.
아 근데 여러분들 저 연기 존나 많이 해. 전 여자한테 전화 왔을 때 오빠 뭐해 하잖아. 진짜 맨날 쳐 자다가 받아도 무조건 자고 있어라고 얘기 안 합니다. 뭐 하고 있어야 되든 항상 이 남자는 바쁜 남자구나라는 걸 심어줘야 돼.
바쁜 것처럼?
제일 많이 쓰는 수법은 어 공항이야.
됐다.
공항?
공항?
음. 여자들은 항상 해외를 가고 싶어해. 근데 이 남자 공항에 있으면 관심도가 확 올라가. 왜? 어디가? 드라마 봐봐. 존나 멋있는 재벌들이 공항씬 무조건 나오잖아.
응.
인정.
존나 바빠 쟤. Hey.
그건 인정.
아니면 미팅, 미팅
Hey John.
아니,
중이야, 이런 거.
아, I'm Korean.
아니 최군 오빠, 맥힘 오빠 너무 진지하게 듣고 있잖아요.
응.
오빠 그거 아니에요.
공항이라 한다고!
오빠 그거 안 돼요.
네 형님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음, 음.
리플리 증후군 있으세요? <laughs> 너무 심하잖아요 형님. 공항 해외여행 작년에 처음 가봤다며.
아이 그러니까. 아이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필요하다니까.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걔 인스타를 봐. 특히 먹는 거 중에서도 양식에 뭔가 관심이 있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갔을 때 사진을 좀 찍어놓습니다.
음.
저는 어디 가서든 맛있는 사진들 있죠.
아.
비싼 거 오십만 원짜리 이상 일부러 찍어놔요.
음, 그리고
갑자기 하려고 하면은 캡처하면 다 티납니다. 뭐해 오빠? 카톡 하다가 걔가 좋아하는 게 양식이면 나 이거 먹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어? 오빠 어딘데 여기? 아니 뭐 방금 먹고 나왔어. 왜냐면 오빠 어디에?
와, 근데 작전 좋은데?
오빠
뭔가 얻을 게 있으면.
인정.
개쩐다.
아.
내가 왜 까이는 줄 알았다.
예?
최군 형도 이렇게 똥꼬쇼 하는데.
스스로를 가스라이팅하고 계시네요. 유유.
<laughs> 너무 대충 만나려고.
십오 개국 다녀봤다며.
뭐 아무튼 많아요. 한 십 개국은 넘는 것 같아요.
응, 많이.
어릴 때부터 여행을 좋아해서.
그럼 영어도 잘하세요?
Sure.
어?
오.
Could you conversation with him?
Come on.
Hi.
Hello.
어, 느끼해.
<laughs> Hello 하나로 존나 웃기다. <laughs> 와.
인도만 두 번 갔다 와가지고 처음에는 인도 갔을 때 말씀드리면 중간에 길거리 음식도 먹고 했어요.
아. 어.
배탈이 바로 난 거야. <laughs> 거기는 기본 패시브가 배탈이야. 배탈 났어요. 근데 옆에 있는 외국인이 약을 나한테 주는 거야.
어.
<laughs> 배탈, 자기 이미 먹었는데 괜찮대요.
어.
제가 심지어 배탈 날까봐 한국약을 챙겨갔거든요.
아.
먹어도 안 들어.
아무.
걔가 준 거 먹으니까 바로 낫는 거야.
와.
You good person 했죠. <laughs> 그러면서 걔랑 친구도 되고 걔랑 같이 여행하다가 인도 감성이 완전 가면 또 가고 싶어요.
아.
음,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때 갑자기 기차 타고 딴 지역으로 갔었어야 됐거든요.
있잖아. 음.
기차를 탔어요. 잠결에 깼어. 누가 내 배낭을 열고 있는 거야.
에? 배낭을 열고 있다고요?
어어. 그래서 why 이랬지. 그러니까 갑자기 내 물티슈 꺼내서도 <laughs> 이건 니게 아니래.
Why?
What? 이랬죠.
어.
그러니까 이건 네가 잠깐 가지고 있는 것일 뿐 니게 아니래.
왜 뭐야?
나 어이없잖아. 걔네 마인드가 이상해요. 진짜 그래요. 이거 그러면 제가 방송 접을게요. 기차 타면 이제 막 음식 팔러 오잖아요.
어, 어,
그래서 짜이 one 이랬어요. 갑자기 옆에 있던 애가 짜이 two 이러는 거예요. 어, 짜이 먹고 싶나 보다 했어. 갑자기 이십 루피를 달래.
어.
짜이 한 잔에 십 루피거든요.
어.
<laughs> 이 새끼가 내 것까지 계산해달래.
어, 그게 뭔 소리야?
그래서 이건 너의 돈이 아니래. <laughs> 진짜로. 그냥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일 뿐이래. 진짜 이상해. 마인드가 이상하다니까. 그래서 갔다 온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매력이 있어.
아, 뭔가 특이하다.
어.